안녕하세요. 정원주택 이주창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부천시 역곡동에 위치한 한개동 십 층 이십사 세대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일 호선 역곡역이 도보 육 분 거리 일 호선과 서해선을 이용할 수 있는 소사역은 도보 구 분 거리의 더블 역세권 신축 아파트입니다. 초등학교와 부천시립도서관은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에 학령기에 있는 자제분을 가진 고객님께 추천하는 집입니다. 역곡 상상시장과 홈플러스가 인접하여 장을 보시기에도 좋습니다. 카톨릭대학교와 대형병원 먹거리타운 영화관도 바로 인근이기에 거주 여건 또한 좋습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호수는 일 호 라인 분양 사무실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발코니 두 개 구조입니다. 막힘없는 동향 구조로 따뜻하고 밝은 신축 아파트입니다. 현관에는 일괄소등 스위치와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 안방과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아일랜드 식탁과 넓은 상하부장 인덕션과 예쁜 후드가 설치되어 있고 냉장고 두 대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주방창도 있기에 환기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안방은 침대와 붙박이장을 놓고도 여유있는 넓은 사이즈로 파우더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베란다가 두 개라서 하나는 세탁실로 하나는 다용도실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메인 욕실에는 환기창이 있어 관리하기에 수월하고 좋습니다. 거실에서 안방으로 들어가는 입구 쪽에 수납 장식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실입주금은 담보대출만으로 팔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실입주금이 적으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합니다. 추가 신용대출까지 받는다면 칠천만 원, 오천만 원으로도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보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정원주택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허위 매물 과장 광고에 속지 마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